죽음은 누구든 축복해줄 테니.
유물? 마라 욕덕걸시. 유물 왔구나. 아, 못 참겠다. 아무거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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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, 유물. 아, 유물 못 참겠어. 으.
기다리고 있었다.
진짜 탱 유물만 들어있으면 그냥 그대로 혀 깨물겠습니다. 새벽심장 주팔보 조냐. 저 세기 중에서 없으면 그냥 썰에 누를 거야. 나도 안 해. 슈발 나도 안 해. 나도 그냥 안 해버려, 화나서.
너희는 나를 파괴할 수 없다.
3, 2, 1 고민도 안 해. 뭘 묵혀. 3, 2, 1 슈루룩. 씨발. 아! 세상에 왜 나한테만 가혹해. 아, 진짜. 그냥 루덴 아리 할게요. 루덴 아리 맞아보니까 좀 아프더라고요. 아, 진짜 너무 빡친다. 왜 나는 행복할 수가 없지? 세상이 내가 행복한 걸 원하지 않나봐.
내 심장은 강철로.
쥐엔장. 우주캠프 꺼지고, 돈벼락 꺼지고, 포탑방어 꺼져. 태블판이나 먹죠. 그냥 우울하다. 그냥 삶이 확 우울해지네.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그냥 진짜 도파민 진짜 머리 끝까지 치솟았다가 바로 그냥 죽어버리네. 아, 진짜 도파민 막 진짜 막 분비되고 있었는데. 명멸검, 나보리에다가 얀 깎고, 생대, 역병의 보석, 나 명멸검. 그래도 저 새벽심장이랑 추팔보랑 존재 중에서 뽑은 애는 없네요, 다행히. 좋은데? 이건 좋구만. 근데 나만 지금 힘든 줄 알았네. 어떻게 아리를 해야 될까? 넌 아니야. 너도 아니야. 아, 가늠할 수 없는 악. 너 한번 해보자.
놀자고.
미래지향적인 수준이 아닙니다, 지금. <laughs> 드디어 왔구나, 아리야. 언제 오나 했어. 후. 갱프라 꺼져. 딱딱딱 열매 주세요. 예리한 눈. 예리한 눈 가죠.
요렇게. 아리 맛 좀 보자. 루덴 아리 드디어 맛 좀 보자. 한 대, 두 대, 세 대. 루덴? 빵? 오, 와, 와, 뭐야? 아니 이게 뭐지? 뭐야? 아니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 눈이 믿기지 않는데요? <laughs> 아니 스킬 단 한 방으로 모든 게 끝났어. <laughs> 와, 이 맛인가? 와, 내가 이런 거에 당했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지. 와, 말도 안 되네 그냥. 이러니까 내가 정신을 못 차리지. 아, 개맛있다.
별 수호자에겐 승리뿐.
레전드 사건 발생. 이거잖아. 스웨인 탱괴. 오케이, let's go. 거짓말 안하고 아리가 스킬 한 번만 쓰면 바로 그냥 대가리. 자, 아리야 스킬을 써줘. 너가 왜 루덴 아리인지 보여줘. 땅 호로롱 호로롱. 와, 아니 일성에다가 일성인데 이게 <gasps> 와,
어디 다시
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? 여기 반응 봐. 이 아리 저거 딜버그 아니냐. 이게 뭐노. <laughs> 몰라 얘들아, 나도 그냥 당했던 거 쓰는 거야. 아니 졸라 세네. 왜 이렇게 쓰지? 왜 이렇게 세지 이거?
얘들아, 긴장
게이덕. 와, 진짜 세다 아리. 자르반 나오면 더 좋고. 자, 아리 2성? 이제 2성이야. 아까 1성도 센데 2성? 슝? 아, 잡았어야지 아리야. 이번에 죽이면 돼. 슈르릉? 빵 빵. 이거지. 땅 따라랑. 와, 아리 진짜 세다. 와, 말도 안 된다 진짜. 말도 안 돼. 이 맛에 하는 거구나 아리를. 눈부신 기교 깔깔시. 싹 다 구속시켜.
별 수호자에겐 승리뿐.
이거잖아 육법사. 이거잖아. 맞잖아. 다 나가, 다 나가. 다 나가. 쓸모없는 새끼들. 그냥 아리만 있으면 돼 나는. 근데 스웨인 2성까지는 좀 지켜주면, 아이고. 오케이 오케이. 이 정도면 됐어. 오케이. 이 정도면 됐어.
와, 이게 딜이, 와, 아니 진짜 이래도 되는 건가? 그냥 스킬 몇 번 쓰니까 다 죽네. <laughs> 이거 처음에 이거 추팔 새벽심장 이런 거 안 떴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구만. 더 맛있어 그냥. 어쩜 이럴 수가.
얘들아, 진지한 표정.
소울파이터는 좀 아까운데 굳이 넣기가. 그냥 이렇게 하죠. 이 루시아는 나중에 자르반 넣어서 메카 해줘야 되니까 딱 이렇게 합시다. 와, 너무 맛있다. 좀 이럴 수가. 와, 잠깐. 너 뭐야, 케이틀린. 이건 아니지, 마.
눈앞에 있다.
감정적인 reroll로 결국 찾는 새끼. 됐어. 8레벨 이제 자르반 넣으면 세스코죠? 자, 삼성 유미 이제 보여줘. 정말 보여줘 이제. 슈? 뿅? 후루루루. 이거지. 와. <laughs> 재앙이구만.
우리가 감내한 고통, 우린 성장했.
루덴아리 재앙이다. 스킬 한 방에 다 죽였다. <laughs> 이 친구 유언 제대로 남기는구만. <laughs> 9렙 60원 돌렸는데 아무것도 못 띄운 게 말이 되냐. 아쉬운 거지 친구야. 아쉬운 거지. 미안하게 됐다. 미안해 미안해. 루덴 아리여서 미안해. 진짜 극찬 걸스. 좆됐다.
녀석들을 전장에서 쓸어버린.
바로 올차단. 빠른 판단해. 친구들아 그래 그래 싸우지 말자고. 싸우지 말고 잘 지내. 뭘 또 싸우고 그래. 템을 수맹 넣죠? 수맹 자르반. 진짜 롤체 평균 제대로 나오는구만.
자, 아리 타라랑 또로로. 아으, 이게 한 두세 개, 아, 이게 한 두세 개를 한 번에 잡을 때가 졸라 센 것 같아. 딱딱딱 이렇게 타고 갈 수 있게. 뿅, 표로로롱, 표로로롱. <laughs> 이거구만. 하하하. 아, 루덴 아리아 세상을 찢어. 어, 문도다. 아, 이쪽은 좀 빡셀 수도 있는 게 애들이 체력이 높아서 잘 안 죽을 것 같은데요? 브라움이 죽긴 하는데 딱 토로로? 오! 오! <laughs> 안 죽긴 개뿔. <laughs> 오, 오, 오. 와. <laughs> 이거 도파민 좆되는데요? 뭐냐 이거 진짜로? <laughs> 와, 개맛있다 그냥. 이 맛에 루덴 아리, 루덴 아리 하는구나 그냥. 이 맛에 하는 거야. 아, 이런 이바제이스 이거 안 죽잖아 잘. 큰일 났다. 비상. 뿅. 오! 안 죽긴 개뿔. <laughs> 그냥 깡딜이 씨. 뽕? 뽀로로. 와. 오. 아니, 깡딜 이게 말이 되는 것이야? 아니, 아리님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아니, 루덴 아리가 나 1등 시켜주러 왔구나. 오늘 한 번도 못한 1등 루덴 아리가 시켜주러 왔구나. 젠장, 난 그것도 모르고 유물에서 아칼리템 안 나왔다고 찡찡거리고. 아버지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아버지가 아니라 아버니구나. <laughs> 아버니. <laughs> 아, 개재밌네 그냥 롤체. 한 대, 평평. 스킬 슛! 땅, 또로로로. <laughs> 하하, 이거구나. 한 번 더 스킬, 똥, 또로로롱, 수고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, 친구야. 뭘 자꾸 그렇게 구질구질 이겨보려고 발악을 해. 정글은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없다. 정글러로서 내가 인정하마. 바로 상위 4명. 이거야. 여기는 심지어 브라움 이성에 50원이네. 왜 이렇게 돈이 많냐? 폭발적인 성장. 얘 인생이 좀 잘 풀렸네요. 얘 아니면은 내가 다 이겼는데? 근데 얘 value가 높아서 잘못 한 2등 할 수도 있겠는데요? 얘 왜 이렇게 잘 풀렸어 이거? 한 대, 두 대, 스킬 슛? 똥? 또로로롱. 아하. 한 번 더 얘까지만 잡으면 돼. 지금이니! 으, 그렇지. 어어어어. 아, 근데 얘 진짜 얘 앞라인이 너무 빡세다. 오! 아! 와, 근데 이거, 아, 이거 근데 구랩 가서 저도 앞라인 좀 보강하면은 괜찮겠는데요? 브라움 이성 쓰고 싶은데 브라움이 나가서 브라움은 못 쓰겠지만 다른 걸로 앞라인 채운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할만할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어떻게 9렙에 뭐 안되나? 9렙에 널
같이 싸우는 거야.
오코 브라움이 제일 맛있었는데 브라움은 안 떴고 일단 레오나르도 채워넣죠 뭐. 요런 느낌? 니코를 쓰기가 좀 애매하네요. 괜히 뭐 뜨고 그런 것도 아니어서. 이게 자르반 레오나 뭐 이쪽으로 이성 붙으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사실 니코 자리도 빈 거여서 니코 자리에다가도 그냥 뭐 브라움이든 자이라든 뭐 무난하게 쓸 수 있는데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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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님 아리님 오 얌마 얌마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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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장난감 망가져. 오 이건 그엔 그래도 붙이죠.
난 이 가위랑 협업이라고.
어차피 다음 턴 이거 레오나도 이성 붙으니까. 근데 얘 이길 수 있나 진짜로? 진지하게? 진지하게 못 이길 것 같은데? 진지하게 얘는 좀 빡센데요? 아 브라움아 제발 살려다오. 라움이 형 살살해. 똥 또로롱. 한 스킬 한 4번 굴리면 이길 것 같은데 4번을 굴릴 버틸 딜이 안 나오네요. 오 진짜 딱 4번 쓰면 이기겠다. 근데 4번 쓸 수가 없다. 역설적이게도.
맞서 싸우세요.
이쪽으로 뚫으면 또 할만할 수도. 한번 배치 한번 바꿔봅시다. 배치 바꾸기. 1초에 바꿔. 이런 배치는 땄잖아. 10렙이네. 쉣. 아리님 부탁드립니다. 똥 또로롱. 이쪽으로 타면 애쉬가 죽지 않을까요? 아이고 얘가 안 죽어가지고 안되겠다. 오! 아으. 아 진짜 아깝다. 배치고 뭐고 진짜 아리가 평타 4대 때리기만 해주면 이기는데? 진짜 배치고 뭐고 그냥 아리가 요새다. 진짜 배치고 뭐고 그냥 아리가 4대 때리면 이김. 4대를 못 때려서 그렇지. 이 자리에 브라움 들어오면 딱인데 브라움이 안 뜨네요.
아, 브라움 진짜 안 뜨네. 아쉽다. 아, 아쉽다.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, 브라움만 어떻게 떴어도. 윽, 윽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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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이겨? 오, 브라움이다.
붙어보시겠다.
아, 자이라가 더 나을까? 아, 템을 갈아줘. 아, 내성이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. 내성이 안 뜨네요. 애쉬니까 이거 내성만 딱 떴으면 진짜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어떻게 사유세 빨로 어떻게 안 되니? 제발. 오, 제발. 으, 아, 으, 아, 아. 개단단하네, 리신 새끼. <laughs> 리신 개단단하네. 자르반 이성 차이도 좀 큰 것 같은데. 어, 자르반이다.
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.
하... 일단 열매가 중요해. 내성. 내성. 그렇지. 일단 내성은 띄었어. 제발. 나의 마지막 그거다. 으, 내성이잖아. 해줘. 레오나야, 내성이잖아. 해줘. 내성 레오나면 진짜 해줄 수 있는 거 다 했잖아. 다 해줬잖아. 으, 딱, 또로록. 아, 까비. 깔끔하게 2등걸. 그래도 루덴 아리 뽕맛 확실히 봤다, 그죠? 뽕맛은 진짜 지린다.